성주는 내 몸에 나를 지켜주는 수호신이 발동하는 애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내가 사업을 한다던가 직장을 옮길 때 이 10년마다 들어오는 성주의 운이 들어올 때 변동수가 많아요. 대신 그거가 들어온다면 하나라도 안 좋은 점이 들어왔으니 그거는 주의하셔야 한다라고 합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전에 우리 할머니가 집에서 단지를 모셔놓고 성주단지 모신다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거는 내 집안에서 먹고 살게 해주는, 나를 건강을 지켜주고 우리 가정을 지켜주는 성주를 집안에 모셨다라고 보통은 얘기해요. 그냥 쉽게 간단하게. 근데 성주의 운, 내 나이 27, 17, 27, 37 때 이 칠수, 내 끝자리 나이에 7수가 됐을 때 성주의 운이라고 하는데 도대체 이게 좋은 겁니까 나쁜 겁니까? 라고 물으신다면 성주는 내 몸에 나를 지켜주는 수호신이 발동하는 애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17에는 도령성주, 27에는 청년성주, 37에는 여성주요, 47에는 남성주요, 57에는 중년성주라고 보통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거는 10년마다 돌아오는 나의 몸을 지켜주는 성주의 운이 요렇게 좀 특징적으로 움직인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아홉수도 물론 우리가 조심을 해야 됩니다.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평범하게 살아가는 삶 중에서 사고수가 있을 수도 있고 아픔이 있을 수도 있어서 그때는 좀 조심하셔라 라고 하는데, 나를 지켜주는 몸의 수호신이 발동하는 해요. 그럼 좋을까요, 나쁠까요? 물론 나를 지켜주는 수호신이 잘 되라고 10년에 한 번씩 큰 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성주의 신이 우리 자손들에게 너도 한번 잘 돼보거라 라고 빛을 주고 기운을 주기도 하지만 좋은 것과 나쁜 것은 같이 세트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내가 사업을 한다던가 직장을 옮길 때 이 10년마다 들어오는 성주의 운이 들어올 때 변동수가 많아요. 성주의 운일 때는 평균적으로는 여인들이 조금 더 조심해야 되고, 남성분들은 내 성주에 10년마다 이 성주의 운이 들어올 때는 변화 변동이 많은 해다, 사업의 운이 불릴 해다, 직장이 변동되는 해다, 가족들이 웃음이 화목할 수 있는 해이기 때문에 대신 그거가 들어온다면 하나라도 안 좋은 점이 들어왔으니 그거는 주의하셔야 한다라고 합니다. 내 부인이 7수예요. 37, 47 이럴 때 우리 부인이 무척 방황하고 몸이 아프고 힘들어 한다면 저희 같은 무당분들에게 상의를 하셔도 좋고 조금 더 조심히 살펴보셔야 하는 부분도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단 10년에 한 번씩 내 몸을 아껴주는, 나의 몸을 지켜주는 성주의 운이 발동하오니 그래도 감사하긴 하잖아요. 그래, 내가 10년에 한 번씩 나의 몸을 지켜주시는 성주의 신이 나의 몸에 들어왔을 때 이렇게 반짝하게 예쁘게 지켜주고 도와주실 거를 압니다 라고 생각하고 일을 하실 때도 조심히 걸어가시고 신나게 한번 뛰어보시면 좋은 일들이 많으실 겁니다. 나쁜 것도 좋게 만드는 것도 바로 인간이 하는 일이니까요.
그러면 이때는 꼭 그 성주 뭐 운맞이 그런 걸 꼭 해야 되는 건가요?
네. 꼭이라는 건 없지만 그래도 10년에 한 번의 대운에 내가 이때가 되면 사업을 불리겠습니다. 내가 좀 더 금전이 열리고 싶습니다. 내 자손, 내 조상들이 안 좋은 일이 있었지만 그것도 좀 다 풀어내고 싶습니다 하면 성주맞이. 네, 집성주, 몸성주 다 이 성주를 한번 풀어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
필수는 아니지만 하는 걸 권장한다라는 거죠.
그럼요. <laughs> 거정하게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